예, 안녕하십니까. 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품목별 원산지 결정 기준 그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품목별 원산지 결정 기준은 이제 일전에 말씀드린 대로 우선은 FTA 협정문상에 그 원산지 규정의 부속서에 어, 규정이 되어 있는 부분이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원산지 결정 기준은 어떤 상품, 어떤 제품의 원산지를 확인하기 위한 기준이냐? 요거는 이제 어, 불완전 상품의 원산지를 판단하기 위한 기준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불완전 상품이라는 것은 어, 제품의 생산에 소요되는 원재료 중에 비원산지 재료가 투입된 제품을 말한 상품을 말합니다. 어, 뭐 익히 만약에 어, 상품을 제조함에 있어가지고 원산지 재료만을 가지고 제품을 만든다고 하면은 그 제품은 당연히 역내산, 원산지 상품이 되게 되어 있는데, 비원산지 재료를 투입해가지고 만든 상품이라고 한다면은 그 상품의 원산지를 뭐로 볼 것이라고 하는 이제 문의가 질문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항목에 대해서 원산지를 판정하는 기준이 품목별 원산지 결정 기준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재는 팔십이 페이지고요. 네, 그래서 쭉 읽어보시면은 어, 우선은 품목별 원산지 기준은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첫 번째는 세 번 변경 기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부가가치 기준, 세 번째는 이제 가공공정 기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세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공부하시는 그 관세 품목 분류 쪽에서 공부하시는 에이치에스 코드를 가지고 제품의 원산지가 역내산이냐 비역내산이냐를 판단하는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에이치에스 코드는 그 일반적으로 일 류부터 이제 구십칠 류까지가 있다고 한다면은 어, 대부분이 이제 가공도에 따라 가지고 에이치에스 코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자동차가 분류되고 있는 팔칠공삼이라는 세 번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서 예를 들어 어, 자동차의 부품 세 번으로 자동차를 만들었다라고 한다면은 세 번이 바뀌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세 번의 변경 유무에 따라서 역내에서 어, 해당 제품의 생산을 위해 충분한 공정이 발생했는지 부가가치가 발생했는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세 번 변경 기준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부가가치 기준은 어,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제품 일반적으로 판가 대비 두 가지인데요. 어, 비원산지 재료비, 또는 원산지 재료비의 비중을 가지고 어, 역내에서 충분한 부가가치가 발생하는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부가가치 기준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따 뒤에 자세히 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가공공정 기준은 어, 실제로 제품의 생산에 특정한 공정, 가공이 역내에서 발생했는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가공공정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품목별 원산지 기준의 종류는 크게 세 번 부가 가공공정이 있다. 요거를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어, 실제로 협정문을 보게 되면은 부속서상 품목별 원산지 결정 기준은 이 세 개의 종류를 가지고 어, 구성이 되는데 그 구성 방식이 형태가 이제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단일 방식이 있고 선택 기준이 있고 조합 기준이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은 단일 같은 경우에는 원산지 결정 기준이 이거 셋 중에 하나만을 규정하고 있는 거를 단일이라고 하고 있고요. 선택은 이 셋 중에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거. 조합은 셋을 셋 중에 두 개를 동시에 충족을 해야 되는 것. 요게 조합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따 예시를 보면서 하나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넘어가시고 교재는 이제 팔십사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품목별 원산지 기준 설정 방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원칙은 어, 에이치에스 코드 이 단위, 사 단위, 육 단위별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교재 팔십사 페이지 보시면은 한미 FTA 이제 품목별 원산지 결정 기준 그 부속서가 예시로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공일공일 다시 공일공육 호 같은 경우에 보면 다른 류에 해당하는 물품에서 어, 제공일공일 호 내지 제공일공육 호에 해당하는 물품으로 변경된 것, 이런 식으로 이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요게 바로 품목별 원산지 결정 기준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결국은 에이치에스 코드 사 단위별로 한미 FTA 지금 품목별 원산지 기준을 구성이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협정별로 그게 이 단위인 경우도 있고 사 단위인 경우도 있고 육 단위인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된다라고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교재 팔십오 페이지에서는 한 가지 기억을 하실 거는 품목별 원산지 기준이라고 하더라도 단순하게 단일, 아, 세, 세 번 부가가치 가공공정 기준으로 구성이 되는 게 아니라 완전 생산 기준을 조금 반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한이유 FTA 와인 같은 경우에는 모든 호에 해당하는 재료로부터 생산된 것, 에이치에스 코드 사 단위의 변경을 요구하고 있는 게 지금 규정을 하고 있지만, 다만 사용된 모든 포도 또는 포도로부터 얻어진 재료는 체약 당사국에서 완전 생산된 것에 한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정 산업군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 어떤 협정에서는 완전 생산 요건을 품목별 기준에 같이 반영을 하고 있다더라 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위에 상단 부분의 문장은 좀 메모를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넘어가서 팔십육 페이지 보시면은 일반적인 원칙적인 방식 에이치에스 코드로 규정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예외적인 방식이 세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를 보시면은 교재 팔십칠 페이지에 부, 류 등의 주로 규정하고 있는 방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은 그 팔십칠 페이지 하단의 표를 보시면은 어, 아까 전에 교재 팔십사 페이지에서 본 거와 다르게 한미 FTA 동일한 품목별 원산지 기준인데 에이치에스 코드 사 단 위에 주라는 노트가 하나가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그 부나 류, 즉 에이치에스 코드 부나 류에 주를 삽입해 가지고 원산지 기준을 함께 반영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읽어보시면은 어, 팔십칠 페이지 예시를 보면은 어, 제이십칠 류의 품목별 원산지 기준을 규정을 하고 있는데 주의 지금 화학 반응이라는 부분하고 하단부에 증류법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결국은 지금 제이십칠 류의 아이템 중에서 그 품목별 원산지 기준, 에이치에스 코드에서 규정하고 있는 품목별 원산지 결정 기준 외에도 주에서 규정하고 있는 기준, 즉 가공공정 기준입니다. 요거는 화학 반응하고 증류법은 요거를 충족하는 경우에는 원산지를 인정해줄게 라는 식으로 별도로 규정을 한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부류 등의 주로 규정하는 방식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은 가공공정 기준에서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십팔 페이지로 넘어가면은 어, 품목별 원산지 기준 미규정 품목에 공통으로 적용하는 방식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예시로 나와 있는 것이 지금 아세안하고 이제 인도 협정입니다. 다른 협정은 지금 그 규정을 하지 않고 있고요. 보시면은 예시로 지금 그 제팔십 류를 규정하고 있는데 한인도 세파 규정입니다. 어, 제팔십 류는 지금 에이치에스 코드가 총 팔공공일, 팔공공이, 팔공공삼, 팔공공칠 총 네 가지만 있습니다. 그럼 당연하게 상식적으로 관세율표상 네 가지 호가 있으니까 품목별 원산지 기준 또한 협정문에서 이 네 가지 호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지금 팔공공일하고 팔공공삼밖에 다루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제품 팔공공이와 팔공공칠의 원산지는 어떤 기준으로 판단할 거냐라는 문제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어, 이런 경우에서는 한 아세안하고 한 인도 FTA 같은 경우에는 어, 별도의 그 미규정 품목에 대해서 공통으로 적용하는 방식이 있는데, 그게 이제 아세안 같은 경우에는 세 번 변경 기준 또는 알브이씨 사십이라는 부가가치 기준을 따라서 어, 품목별 원산 기준이 없는 품목에 대해서는 이거를 통해서 판단을 해라 라고 규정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한인도 세파 같은 경우에는 세 번 변경 기준 씨티에스에이치 육 단위 변경 플러스 알브이씨 삼십오라고 해서 조합 기준을 통해서 적용을 해라 라고 규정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보시는 아세안 협정에서 규정하고 있는 이 기준이 씨티에이치 오 알브이씨 사십, 요게 바로 품목별 원산지 기준의 선택 기준의 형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인도 세파 같은 경우에는 씨티에스에이치 플러스 알브이씨 삼십오, 즉 세 번도 충족을 해야 되고 알브이씨 삼십오라고 하는 부가가치 기준도 충족을 해야 되는 조합 기준의 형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암기를 하실 부분은 어, 한인도 세파와 한 아세안 FTA 같은 경우에는 어, 품목별 원산지 결정 기준이 없는 품목에 대해서는 공통적으로 적용하고 있는 기준값이 있다더라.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고 그 기준값이 바로 씨티에이치 오알 알브이씨 사십, 그 다음에 씨티에스에이치 플러스 알브이씨 삼십오다라는 것을 각각 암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세 번째로 세 번 변경 기준 미충족 품목의 부가가치 기준을 적용하는 방식입니다. 교재는 이제 팔십구 페이지고요. 칠레와 캐나다를 규정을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세 번 변경 기준을 어, 품목별 원산지 결정 기준에서 규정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있는데 저희가 판정을 해봤더니 결국은 제품의 에이치에스 코드와 원재료 에이치에스 코드가 동일해서 세 번 변경 기준을 미충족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런 경우에는 부가가치 기준을 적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결국은 한칠레 FTA 같은 경우에는 어, 뒤에 설명드리겠지만은 비디 사십오라고 하는 공제법 사십오 퍼센트 또는 비유 사십 퍼센트, 직접법 사십 퍼센트를 충족하면은 원산지를 역내산으로 인정을 해줄게 라고 규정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엠씨 오십오 퍼센트 이하를 충족하면은 마찬가지로 적용을 원산지를 역내산으로 인정을 해줄게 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실 부분은 우선은 칠레와 캐나다를 함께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